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우리가 미숙한 이렇게 찬양한 것처럼 천사들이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그 위에 목자들의 마음이 울렸어요. 우와, 천사들이
우리한테 한 말이 정말인 것 같다. 한번 확인해보자. 제가 지금 말씀드렸죠. 천사가 두 가지를 이제 얘기했습니다. 뭐냐? 첫 번째는 너희 동네에 구주가 구세주가 태어난다는 것이에요. 목자들의 삶이 참 고단했습니다. 밤새 양떼를 돌봐야 되고 안식을 지키지도 못하고 그렇게 힘든 삶 가운데 있었는데 천사들이 나타나서 너희 동네에 구세주가 났다는 말이 그들의 마음에 확 다가왔어요. 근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정말 나는 구원자, 구세주를 필요로 하는 사람인가? 나는 나의 모든 삶의 문제를 혹시 나 혼자 해결하려고 그렇게 아둥바둥하는 게 있는 건 아닌가? 그럼 우리가 우리의 삶을 얼마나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 나타나는 많은 사회적인 문제들, 세계의 문제들, 우리가 스스로 힘으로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 1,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사람들이 더 이상 이 세계가 전쟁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 유엔이라는 조직을 만들었죠. 근데 유엔의 힘은 아주 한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마음과 지도자들의 마음 가운데 함께 하셔서 저들의 욕심을 내려놓고 평화의 마음을 주실 때 이 세계는 더 이상 전쟁의 소용돌이에 돌아가지 않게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 개인과 가정의 삶을 한번 돌아봅시다. 네. 나의 삶을 얼마나 어떻게 이끌어가고 있는가, 잘 해결하고 있는가. 최근에 최고의 그 갑부로 떠오르고 있는 그 아마존의 CEO 제프 이름이 제프 베조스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올해 결국은 이혼하게 됐습니다. 자기 와이프의 관계도 아무리 돈이 있어도 그렇게 능력 있게 회사를 이끌어와서도요, 그 문제 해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영악한 인간들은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큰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구원자가 있다는 것을 알고 듣고 경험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 땅에서 착하고 또
재물 가지고 돈과 능력으로 아무 문제 없이 나는 문제 없다, 내 힘으로 충분히 살 수 있다, 그렇게 당당하게 한다 할지라도요, 결국 모든 사람은 everybody should die, 죽어야 됩니다. 죽음 앞에서는요, 그 누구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또 어떤 사람은 그냥 담대하게 죽는 거지. 죽음을 받아들인다 할지라도요, 죽음 이후에 창조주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 물론 뭐 죽으면 그냥 끝이다. 예. 죽으면 그냥 물질이 없어지는 것처럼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그렇게 아무리 믿고 싶고 우기고 싶어도 죽음 후에는 심판이 있다는 거죠. 아니요, 최근에 과학의 발전이면 발전할수록요, 이 물질이 없어지기 절대 아니죠. 물질이 형태가 변해서 다른 에너지로 바뀌면서 에너지가 또 다른 것으로 바뀌고 계속 순환하는 것인데, 하물며 우리 인간의 영혼의 몸이 그냥 없어지겠습니까? 절대 아니죠. 나는 부정하고 싶고 죽음에 대해 난 몰라! 거부하고 싶어도 생명을 주신 그 하나님 앞에 자기 생명 어떻게 살았는지 반드시 그 심판 받을 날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많은 문제들이요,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해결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땅의 건강의 문제, 재물의 문제, 진로의 문제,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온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고 한다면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돌보심과 공급하심을 저희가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 친밀함이 더 회복될 수 있는 저희가 되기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땅의 삶을 다 산 이후에 어쩌면 이 땅의 짧은 삶보다 길어야 100년의 삶보다 더 영원토록 주어진 그 삶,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게 되면 염려가 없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나를 믿으니 아버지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과의 자녀의 관계를 누린 자들은요, 죽음 이후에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살 그 집, 그 천국을 우리에 위해서 예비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많고 적고 그 유산에 남겨주는 것처럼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유산을 우리는 상속받음으로 살 수, 이 땅에서 또 영원한 세계에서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구원자가 누구인가? 정말 이 구원자가 맞나? 라는 그 증거가 무엇이었느냐? 저희 나와 있는 사진처럼 그 구원자는 어린 아기가 천에 싸여서 구유에 저 짐승들이 먹는 먹이통, 그 먹이통에 그 여물통에 아기가 누워있는 것이 그 구원자 구세주가 태어난 증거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구원자를 만나는 길은요, 그렇게 아주 화려하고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고 하는 그런 길이 아닙니다. 도리어 우리의 마음을 낮추어서 냄새가 나는 저 여물통 가까이 갈 때에 그 구원자를 우리는 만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삶이 힘드니까 너무 초라하고 힘들고 피곤하고 정말 쓰레기통 같은 내 삶이 초라하게 느껴지는 그런 마음 가운데 있습니까? 아닙니다. 바로 그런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는 그 구유통에 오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았더라도 내 삶 가운데 어떠한 문제가 남들한테 못하는 그런 어떠한 더러움과 내가 해결하지 못한 그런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 주님께서는 태어날 때부터 그 더러운 곳에 태어나심으로 인해서 그 모든 것을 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라는 것을 저희는 이번 크리스마스를 통해서, 매번 크리스마스를 통해서 저 구유에 나신 아기 예수, 저 순결한 아기가 아무 태어날 때부터 저 더러운 곳에 태어난 것을 보면서 바로 나를 위해서 그렇게 태어난 것을 우리가 확인하고 마음의 확신을, 나를 위해서 태어나셨던 것을 우리가 확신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다음 구절을 한번 보여주시면요, 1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아기에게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라. 그 목자들이 그 아기를 찾아가서 그것을 확인하고 정말 구유에 와, 아기가 짐승들이 먹는 그 먹이통에 아기가 누워있네. 그것을 확인하고 천사들이 해준 말이 정말인 것을 알고 마리아와 요셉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마리아와 요셉은 내가 아이를 낳자마자 이 구유통에 놔야 되는 것 때문에 너무나 마음에 죄책감과 어려움이 있을 것 같은데 이 목자들이 전해준 말, 천사가 알려준 그리스도 구세주가 이렇게 태어날 것이라는 말을 들었을 때 확신을 갖게 되었을 것입니다. 저희 한마음 벌링턴 교회가 소원하는 거 다른 거 없습니다. 정말 우리 교회 가운데 저 겸손하신 예수님이 계셔서 이 벌링턴에 계시는 모든 영혼들이 이곳에 와서 아, 이곳에 구원자가 누구인가, 그 구원자를 발견하고 내 삶의 구원자가 누구인 것을 발견하고 또 증거하는 이들이 생기기를, 저희 교회를 통해서 생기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첫 이게 크리스마스 축하 예배를 좀 부족하지만 어쩌면 공연하는 사람 반, 또 기도하는 사람 반이 되는 그런 좀 어쩌면 구유통을 같은 초라하고 약간은 좀 그런 모습이라 한다 할지라도 저희 교회 가운데 예수님처럼 가난하고 겸손한 심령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이 가운데 생명이 있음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귀한 공동체가 되는 것이 바로 저희 교회의 소원입니다. 그렇게 저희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요, 이 구유에 누우신 예수님을 저희가 바로 알고 그 예수님을 마음속 깊이 받아들이고 모시고 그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이요, 비천한 분이라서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서 그래서 구유에서 태어나신 분이 아닙니다. 바로 나 같은 비천한 자와 함께하기 위해서 구유에서 태어나신 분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의 삶을 본받아서 정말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정말 비천하고 정말 남들이 어떻게 감당하지 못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한테 우리는 적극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어둠은요, 빛 앞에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리 어두울지라도 더 어두울수록 빛이 다가가면 그 어둠을 환하게, 그 빛이 더 밝게 빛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내 안에 예수님의 빛이 있는가 알기 원한다면 예수님과 함께 그 어두운 곳으로 적극적으로 다가간다면 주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내 안에 그 마구간에 오셨던 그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을 우리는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2019년 한 해 정말 주를 섬기기 위해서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열심히 수고하셨는데요. 내년에도 이렇게 낮아지신 가난하셨던 그 예수님과 함께 소외되고 어려운 가운데 삶의 방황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더 적극적으로 찾아가는 이 벌링턴 주변에 55 한인 가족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어떤 삶의 환경 가운데 또 한인들도 만나지 못하는 가운데 외로운 삶을 살고 있는데 저희 교회가 적극적으로 그분들께 찾아가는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저희가 되기 원합니다. 이어서 우리 안양 전도사님이 특히 이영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candlelight 크리스마스에 관한 계속 말씀을 증거해 주겠습니다.
박수로 한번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So 6 hours ago, Pastor Choi asked me to prepare something small, maybe 3 to 5 minutes about candlelight service. I'll try to keep this short. It's a shame that Amy's not here because she won't enjoy my shortest time speaking ever. But so what is candlelight service? That's kind of what I was presented with and what I wanted to talk about for a little bit today. Tonight is, so I've been going to church all my life, and I've been going to candlelight service all my life up in Virginia growing up, but I never really thought about it, right? Like, why do we do it? My parents went and they took us, so that's why I did it. And the Bible and Jesus doesn't say, you shall hold candles in the darkness to remember my birth, right? That's not explicitly stated in the Bible. So when Pastor Choi asked me today, I was in the room with Josh, one of my roommates. He's also studying pastoral ministry at Southeastern. And I turned to him and I said, what's candlelight service about? And after some pausing, some thinking, some consideration, he really didn't know what to say. He was like, something about light. And that's what a pastoral ministry degree at Southeastern will get you, is something <laughs> about light. So that's kind of what I was trying to understand today in Scripture. And before we understand light, we should know about the darkness, right? So in the Bible, there's about 400 years of darkness, about 400 years of silence from God in the intertestamental period. So that's between the Old Testament and the New Testament, right? The end of the Old Testament, the start of the New Testament, Jesus' birth. That kind of darkness and silence from God is extremely difficult. It's almost impossible for us to fathom or even think about today, because we possess the Holy Spirit within us, right? We have a descended and resurrected Jesus who's seated at the right hand of the Father, who makes continuous intercession for us on our behalf. Right? The glory and the presence and the worship of God is all in our lives. But during this time, 2,000 years ago, darkness and silence was very severe, and it was just all-encompassing, right? Darkness was covering the land. Then all of a sudden, as those of us who were with us here at Luke this past Sunday, we heard and we know there were thousands of angels, right? That's what Luke says. There were thousands of angels who suddenly appeared in the sky above the shepherds, and they were all crying out greatly, glory, glory in the highest. Right? Where there was plentiful darkness before, there was bright glory and praise and worship that overwhelmed on that night when our Savior was born. And the Bible talks about Jesus as the light. In John chapter 8, verse 12, it says, Jesus is the light. Again, Jesus spoke to them, saying, I am the light of the world. Whoever follows me will not walk in darkness, but will have the light of life.
Jesus said, "I am the light of the world. Whoever follows me will not walk in darkness, but will have the light of life." And then he also compares us, his followers, his children, to light in Matthew chapter 5, verses 14 through 16. We are the light. You are the light of the world. A city set on a hill cannot be hidden. Nor do people light a lamp and put it under a basket, but on a stand, and it gives light to all in the house. In the same way, let your light shine before others, so that they may see your good works and give glory to your Father who is in heaven. And Jesus says, you are the light of the world. So knowing all that, what the Bible says about light, and during this time, during this Christmas time, as we look back on the birth of our Savior and how that impacts and influences our lives today, during this candlelight service, I hope that you will rejoice in the light, the light that defeated the darkness and even now defeats the darkness around us tonight as we hold these candles and as we rejoice in the birth of Christ our Savior. Right, like Pastor Choi said, even if there was darkness everywhere, the second that you lit a match, right, the darkness would flee. And you can see the light from very far distance. And that's the same kind of light that Jesus is, and that's the same kind of light that Jesus compares us to. And so during our candlelight service today, I hope that you look at it a little bit differently. And now it's not just your parents, or your friends that brought you here, but now you know that we are the light, Jesus is the light, and we're celebrating the birth of our Savior.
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크리스마스를 기점으로 해서 또 이 세상에 나아가서 우리 마구간에 계신 내 마음에 계신 그 주님을 증거하는 귀한 삶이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촛불을 이렇게 점화하고 전달하는 시간을 갖고 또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초를 이렇게 하나씩 옆에다 전달해 주시면, 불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빛은 한 사람씩 한 사람씩 통해서 전달될 줄 압니다. 뒤에 분들도 전해주시고 또 전해주시고.